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에, 스터디 에, 암기장 삼 회차 어, 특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이십팔 페이지 보시면은요, 어, 우리 확장 수용에 관련된 권리구제 관련된 거하고 그 다음에 이천육 칠공구육 그 대집행에 관련된 쟁점이 되겠습니다. 출제 가능성 뭐 항상 있는 쟁점이죠. 자, 그래서 확장 수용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잔여지 수용, 어, 완전 수용, 그 다음에 이전 수용 이렇게 하는데, 뭐 이전 수용은 시험에 거의 안 나오고요. 어, 잔여지 수용하고 완전 수용을 위주로 해서 정리를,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십팔 페이지 확장 수용에 관련돼서는, 어, 개념 여러분들 숙지해 주시고요. 어, 우리가, 에, 최소 침해 원칙, 그쵸? 에, 최소 침해 원칙 관철돼야 되는데, 어, 그 이외에, 그쵸? 에, 확장돼서 더 이제 수용되는 이유는, 그쵸? 에, 국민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어, 확장 수용이 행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법상 매매설, 공법행위설, 그 다음에, 어, 쭉 대립하고 있는데, 에, 판례는, 어, 이거를 우리가 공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형성권으로서 일방적 의사표시로서 효과가 발생하는 형성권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완전 수용, 그 다음에 잔여 수용, 이전 수용 하는데, 여러분들이, 어, 완전 수용하고 자연지 수용 위주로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 수용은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확장 수용에 대한 권리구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특별법상 행정심판인 삼십 페이지 에, 이의신청, 그쵸? 특별법상 행정심판 이의신청을 제기해서 권리구제를 도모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확장수용에 대한 그 소송의 형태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취소소송도 할 수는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취소소송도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확장수용의 포인트는 결국은, 어, 보상금을 더 달라라는 주장이기 때문에, 어, 그 확장수용의 이제 포인트에 있어서는 에, 바로, 어, 보상금 증감 청소송이 에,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건 번호 이천팔 팔이이 요거 별표 쳐놓으시고 딸딸딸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 페이지에 확장 수용에 관련된 소송 형태 판례 이거, 어, 좀 기억해 두시면은요. 토지보상법 제칠십사 조 제일 항에 규정되어 있는 잔여지 수용 청구권은 손실보상 일환 동그라미 토지 소유자에게 부여되는 권리로서 그 요건을 구비한 때는 잔여지를 수용하는 토지 수용인의 재결이 없더라도 그 청구의 수용 효과가 발생하는 형성권적 성질 동그라미, 그렇죠? 그래서 잔여지 수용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토지 수용인의 재결에 대하여 토지 소유자가 불복하여 제기하는 소송은 팔십오 조 이 항 동그라미 보상금 증감 소송 동그라미 사업시행자 동그라미 피고로 한다. 이렇게 에, 숙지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분쟁의 일회적 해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 페이지 밑에 우리가 대집행, 대집행의 이제 개념이 하나 더 보면 이 조, 어, 대집행법 이 조, 그 다음에 이제 토지보상법 제팔십구 조, 그 다음에, 어, 행정기본법 제삼십 조 제일 항 일 호 해서 우리가 이제 대집행의 개념은 한 세 가지 정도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 대집행의 개념을 쓸 때는 행정기본법 제삼십 조, 어, 행정기본법 제삼십 조 삼 항, 그쵸? 삼십 조 일 항, 행정기본법 제삼십 조 제일 항 제일 호, 일 호 대집행, 그쵸? 요 개념을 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가장 한글로 해서 가장 잘 개념을 적시하고 있으니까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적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삼십 페이지의 대집행의 개념, 요거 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의무자가 행정상 의무로서 타인이 대신에 행할 수 있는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는 경우 법률로 정하는 다른 수단으로는 그 이행을 확보하기 곤란하고 그 불이행을 방치하면 공익을 크게 해칠 것으로 인정될 때 행정청이 의무자가 할 행위를 스스로 하거나 제삼자에게 하게 하고 그 비용을 의무자로부터 징수하는 걸 우리가 대집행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바로 대집행의 요건에 관련돼서는 우리가 이제 대집행법 제이 조는 대다방, 그 다음에 팔십구 조는 이완공 이렇게 보고 있는데 토지보상법에 이제 완료하기 어려운 경우가 추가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일 페이지 보면은 어, 이러한 그 인도 이전 의무가 과연 이제 대집행의 대상이 되, 대상이 되느냐. 이 문제는 뭐냐면, 아, 사람이 신체로 점유를 수반하는 경우에 있어서 대집행의 대상이 되는 것이냐, 이 부분이 이제 득점 포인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신체로 점유를 수반하는 경우는 대집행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것이 판례 주류적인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판례가 삼십일 페이지 보시면 스터디 암기장 구칠로 일오칠 판결하고 이천육 도 칠공구육 요 두 개의 판결이 있으니까 요 판결을 쟁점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잘 숙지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철거 의무가 대집행의 대상이 되는 것이냐 그랬을 때, 자, 철거 의무는 토지보상법 제팔십구 조에 정한 이 법 또는 이 법에 따른 처분을 한 의무에 해당된다, 안 된다? 해당되지 않는다. 따라서 대집행의 방법으로 실현할 수 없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일 페이지의 그 철거 의무, 사실상 이제 철거는 사업 시행자가 하도록 하고 있고요. 실무에서는 이제 비용도 사무 사업 시행자가 이게 부담하도록 하고 있어서 실무적으로는 그냥, 아, 피수용자는 이전만 하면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이 페이지 스터디 암기장. 자, 직접강제 도입 가능성. 그래서 현행법에는 직접강제 규정이 토지보상법에는 없습니다. 직접강제가, 어, 현행법에 있는 거는, 어, 식품위생법하고 군사시설보호법, 그쵸? 그 다음에 출입국관리법 이런 데서는 직접강제가 법률로 정하고 있는데 우리 현행법제에서는 토지보상법제에서는 직접강제가 규율되어 있지 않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도 이전 의무 같은 게 나오면 추가적으로 우리 토지보상법 제사십사 조의 대행 규정을 쓸 수가 있는데요. 자, 대집행의 일종이라고 보긴 하는데 이 대행의 요건은 이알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요. 이행할 수 없거나 알 수 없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대행의 경우 토지보상법 제사십사 조의 대행의 경우는 귀책 사유가 없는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체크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터디 암기장 삼십삼 페이지에서 자, 주거 이전비가 협의 당시에 동시행 관계에 있느냐 아니면 어, 또 재결 절차에 있을 때는 부동산 인도에 선행해야 되느냐, 요 판례 있죠? 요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재결을 했는데 그 주거 이전비를 지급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런데 지금 토지보상법 제사십삼 조 구십오 조의 이 호 위반으로 해서 벌금 이십만 원을 이제 부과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대법원에서 이천십구 도 일삼공일공 판결에서 무죄를 판시했습니다. 자, 먼저 그 주거 이전비의 개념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사십삼 조 인도 이전 의무가 있죠. 그래서 관련 판례로 보면은 자, 협의 취득하게 주거 이전비 같은 경우는 협의 취득을 하게 되면 동시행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재결에 의한 경우는 부동산 인도에 선행해서 주거 이전비를 지급해야 된다. 이게 이제 판례의 태도 내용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삼십사 페이지 넘겨보시면 자, 사십삼 조 인도 이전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에는 구십오 조의 이에 따라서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고 있는데, 자, 이 규정에 의해서 벌금 이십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시행자가 부동산 인도를 그 거절한 이유가 수용의 개시일까지 어, 주거이전비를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지급을 이유로 해서 부동산 인도를 거절한 것이기 때문에 수용 대상 부동산을 인도하지 않았다 그래서 사십삼 조 구십오 조의 이 위반으로 해서 처벌해서는 안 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법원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협의 당시에는 동시행 관계에 있고 그 다음에 재결이 있게 되면은 부동산 인도에 선행해서 먼저 주거 이전비를 지급해야 된다. 이 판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오 페이지의 미지급용지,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이십오 조 미지급용지는 지금까지 어, 최근에 십 년치는 거의 한 번도 나오지는 않았는데 약술로 출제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자, 미지급용지와 미보상용지의 큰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미지급용지는 새로운 공익사업을 전제로 한 것이고요. 미보상용지는 현재 공익사업이 진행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미보상용지는 보상을 받으려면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그렇죠? 소송을 제기해야 돈을 받을 수 있다. 요게 이제 큰 차이점이 있는 것이고요.
실무적으로는 뭐 구-, 어, 민사소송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에, 기본적으로 이제 공익사업의 사업시행자를 전제로 해서 미지급 용지 관련된 소송은 행정소송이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다만 이제 요 규정에 있어서는 이십오 조 규정에 따라서 어, 이 종전의 공익사업에 편입될 이용당, 어, 이용사항을 상정하여 평가하되, 그쵸? 어, 그 용도 지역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공법상 제한은 종전 사업 및 해당 사업을 직접 목적으로 변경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격 시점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미지급 용지가 나오면 점유취득시효에 관련된 쟁점이 있는데요. 어, 전합의체 판결에 의하면 무단 점유자는, 어, 악의의 무단 점유자는 자주 점유가 추정되지 않기 때문에 시효 취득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판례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잘, 에, 적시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육 페이지 이천십칠 도 일공육삼사 신만이 아저씨 사건인데요. 회계사에 의한 토지 등의 자산 저평가, 재평가에 관련돼서는 어, 그거는 벌금 오백만 원, 의정부 법원에서 벌금 오백만 원이 확정됐는데, 자, 법원 감정인으로 산양삼의 평가에 관련된 법원 감정인으로 신만이 아저씨, 그쵸? 신만이를 어, 이 법원 감정인으로 지정을 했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고발 조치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에, 이게 법원이 자기가 법원 감정인으로 지정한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제 법원 행정처에서 특수감정, 특수 분야, 어, 전문가로, 어, 법원 감정인으로 선임을 해놨는데, 갑자기 대법원에서 야, 너는, 어, 이 법, 저 감정평가사 아니니까 너는 감정하면 안 돼 해가지고 아웃 이렇게 하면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법원은 무죄를 선고했고, 그렇죠? 그래서 어, 괜히 긁어부스럼으로 어, 이 산양삼 평가에 관련돼서 신만이 아저씨들의 십만 실어줬다. <laughs> 그쵸? 이런 판례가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도 일공육삼사. 다만 이제 여기서 감정평가업의 취지와 직무, 그 다음에 감정평가 업무, 또한 감정평가사가 아닌 자에 의한 평가에 관련된 이런 쟁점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육 페이지에서 자, 감정평가사의 직무는요. 감정평가사는 타인의 의뢰를 받아 토지 등을 감정평가하는 것으로서, 감정평가사는 공공성을 지닌 가치평가 전문직으로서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그 직무를 수행한다. 요거 사 조 언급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업의 취지는요. 감정평가를 함에 있어서, 그쵸? 어, 그 보수를 받고 우리가 업무를, 어, 수행하는 건데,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감정평가 자격을 취득하고 등록을 하고 뭐 이런 절차를 밟아서 해야 돼요. 또한 그 감정평가법 제십 조에 따르면 그 업무 범위에 관련된 내용이, 에, 법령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평가사가 아닌 자가 감정평가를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실제로 우리가 법원 감정인에 관련돼서는 법원의 적법한 결정과 촉탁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는 형법상 정당행위로서 위법성이 조각되기 때문에 위법하지 않다라고 이천십칠 도 일공육삼사 판결에서 적시하고 있다. 그래서 어, 감정평가사가 아닌 자라 하더라도 어, 타 법에 의해서 또는 우리 그 민사소송법에 의해서 행해진 거죠. 민사소송법에 의해서 적법한 에, 법원 감정인으로 등록, 등재된 사람에 의한 평가, 산양삼의 평가에 있어서는 형법 제 정, 형법 제이십 조의 정당행위에 해당하고 감정평가법 위반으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요거 꼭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삼십팔 페이지에 있는 감정평가 법령상 징계 절차와 그 다음에 징계 처분에, 처분에 합당한지 여부 관련된, 어, 별표의, 에, 쟁점 요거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자, 감정평가 법령상 징계 절차는요, 징계 의결 요구하고요, 시행령 규정을 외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어, 징계 관련돼서 우리가 심의 기일을 통지하고 당사자가 출석해서 구술 또는 서면으로 자기의 유리한 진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징계 의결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징계 의결에 따른 징계 처분과, 어, 최근에 법 제삼십구 조에 의해서 어, 서면으로, 어, 우리가 통지하되 또 명단을 공, 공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또는 관부에 고시하도록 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명단 공표에 해당해서 너무 억울하다, 뭐 이런 내용을 제가 한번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자, 그런 내용까지 좀 적시해 주시면 되겠고요. 절차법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업무정지함에 있어서 별표 삼의 법적 성질, 그래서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으로서 법규명령설, 행정규칙설, 수권여부기준설 세 개가 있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천삼 도 일육팔사 어, 별개 의견에서는 시행규칙에 있는 별표도 법규성 인정하는 토대에 세부성 인정이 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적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법규성이 있는 경우, 법규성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서 나누어서 어, 검토해 볼 수 있는데, 결국은, 어, 별표가 법규성이 인정되더라 하더라도 가중감경을 고려해야 되니까 재량권 일탈남용 비례원칙 고려해야 되고, 법규성이 없는 경우는 당연히 비례원칙에 따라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십 페이지 보면은 재량권 일탈 남용에 대해서는 행정기본법 제십 조에 따라서 어, 비례원칙으로다가 판단을 하면 된다. 그쵸? 그래서 요 논거를 제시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신뢰보호 원칙은 행정기본법 제십이 조의 신뢰보호 원칙 관련된, 어, 요건 다섯 가지 적시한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느냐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에, 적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공적 견해 표명이 있어야 되고요. 개인의 귀책 사유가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개인이 어떠한 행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행정시 위 견해평에 반하는 처분을 함으로써 개인의 이익이 침해되고 공익 또는 제삼자 이익을 현저히 할 우려가 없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는데요. 자, 국토부 장관의 이제 견책 처분이 공적 견해 표명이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신뢰 원칙에 위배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일 페이지에서 자, 오타가 있어서 저희가 적시해 놨는데요. 자, 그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의 사법적 통제 이 부분이 아니고 법규명령 형식의 행정규칙 별표 삼, 이 오타 내용이 되겠습니다. 별표 삼에 대한 부분이죠. 우리가 어, 법령이 관련된 내용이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 헌법 제백칠 조 이 항에 따라서 그런 경우는 우리가 구체적 규범 통제를 할 수 있다. 언제요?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에. 그래서 별표 삼의 재판의 전제가 되는 경우에는, 그쵸? 구체적 규범 통제로서 대법원에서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헌법소원 보충, 헌법소원의 이제 보충소원 원칙에 따라서 어, 헌법 최악의 경우에는 헌법소원도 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십이 페이지에서 이천육 도 일오사육이 자, 공탁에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자, 공탁제도 우리가 거, 알, 불합 네 가지 공탁 요건이 있죠. 거부하는 경우, 어, 알, 알 수 없는 경우, 그렇죠? 불복하는 경우, 압류된 경우, 거, 알, 불합 네 가지에다가 행정소송의 제기가 어, 묵시적 이유부에 해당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천육 도 일오사육이 판결 사십사 페이지에서 이천육 도 일오사육이 판결에서 어, 이, 이 행정소송의 제기가 묵시적 이유부에 해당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어, 우리가 수용재결해서 우리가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제기할 때 이유부를 하지 않는, 않고 수용한 경우는 승복한 결과를 초래하는데, 이 판례의 경우에는 행정소송을 제기하고 상당한 감정비용을 예납했을 뿐만 아니라 한, 어, 어, 원심이 한참 진행 중이던 육 개월 후에, 그렇죠? 어, 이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을 뿐만 아니라 이의 제기해서 받은 보상금의 사분의 일도, 일도 못 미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쭉 고려해 봤을 때 사업 시행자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어, 상, 상당한 묵시적 이유부가 있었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판례에서는 묵시적 이유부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례는 여러분들이 딸딸딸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십오 페이지에서 우리가 자주 나오는 이제 사실상 사도 관련된 쟁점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육 페이지 보면은 사실상 사도. 자, 사실상 사도에는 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페이지 보면은 자재 건조, 자기 편익을 위하여 스스로 설치한 도로, 그렇죠?
타인의 통행을 제한할 수 없는 도로, 건축법 제사십오 조에 따라 건축허가자 지정 공고한 도로, 그 다음에 도로개설 당시 토지 소유자가 대지 또는 공장용지 등을 조성하기 위해 설치한 도로에서 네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자, 사실상 사도는 사도법 이외의 도로로서 보통 우리가 평가는 인근 토지 평가액의 삼분의 일을 평가로 하는데 무조건 삼분의 일로 하는 것은 아니고 개목소리 주인을 고려해서 삼분의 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삼분의 일 간다. 개설공의, 그쵸? 어, 목적, 그쵸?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삼분의 일로 가는데, 이에 대한 행정쟁송 권리구제 수단으로 보면은 특별법상 행정심판이 이의신청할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이 사실상 사도는 돈 달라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십칠 페이지 제팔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토지보상법 보상금 증감 청구소송으로서 형식적 당사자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확인급부 소송으로서 어, 보상금의 과부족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가지고 지급하도록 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 다만 그 제소기간은 원래는 당사소송은 제한이 없는데 해당, 어, 소송은 보증소는 팔십오 조 제일 항을 준용하기 때문에 재결서 정본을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 신청을 거친 경우는 이 재결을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내에 각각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사십팔 페이지에서 어, 우리가 자기의 편익을 위하여 스스로 설치한 도로에 대한 해석 하나 하고 타인의 통행을 제한할 수 없는 도로에 대한 해석, 이 두 가지는 별표 쳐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에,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십팔 페이지에서 자기 편익을 위하여 스스로 설치한 도로는, 어, 어떤 부분이냐면 그 도로를 개설함으로 인해서, 제공함으로 인해서 나머지 부분의 토지의 편익이 증진됐고 그 부분의 가치가 상승됨으로 인해서 이 도로로 제공된 부분을 낮게 평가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정당보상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쵸? 도로 개설 경위, 목적, 주위환경, 인접토지 획지 면적, 소유관계 및 이용상태 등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자기의 편익을 위하여 스스로 설치한 도로에 대한 해석 꼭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인의 통행을 제한할 수 없는 도로에 대한 해석도 마찬가지요. 버-, 현실적으로 법률, 현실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원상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러야, 그쵸? 어, 이 타인의 통행을 제한할 수 없다. 이 부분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숙지해서 딸딸딸 숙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스터디 암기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